제3회 캘러웨이 스크린골프 전국대회 결선이 지난 1일 열렸습니다. 결선은 예선 4회 이상 참가자 및 예선 최다 참가자 중 상위권 선수들이 출전했습니다.
저희는 이게 전국에 펼쳐 있는 저희 매장들에서 3주 동안 예선을 통해서 그 강자들이 모여 결승전을 해서 이 대회에서 또 최강자를 모아서 연말에 왕중왕전을 치를 예정입니다. 작지만 큰 행복을 드리려고 하는 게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.
이번 대회는 비흡연자를 배려해 금연실도 운영됐습니다.
비흡연방으로 이렇게 해서 오늘 라운딩을 참 즐겁게 한 것 같아요. 깔끔하게. <laughs>
스크린 최강자를 가리는 이번 대회에서는 충남 아산에 사는 김성래 씨가 치열한 연장 접전 끝에 우승을 차지했습니다.
지금보다 더 열심히 노력하고 많은 게임을 쳐서 왕중왕전에서 한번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 왕중왕전 자동차를 위하여 한번 해보고 싶습니다.